The year is nineteen ninety-nine. The Cold War has been over for more than a decade, and for the first time in a half century, the world is free from the specter of nuclear apocalypse.
안녕하세요. 마데꾸가 보고 있다의 마데꾸입니다. 이번에 갖고 온 게임 톰 클랜시의 레인보우 식스라는 게임이에요.
It should be a time of peace and prosperity, but all over the globe the embers of old animosities have been fanned into flame by the winds of freedom.
어, 테러리스트들을 제압하는, 팀으로 제압하는 게임이죠. 작전 세워서.
Terrorism in the twenty-first century is an international industry.
이거 피씨방에서 멀티를 엄청 했죠.
Money and expertise flow freely through the global computer nets, and every type of weapon imaginable is available on the black market of the Third World.
그, 뭐, 뭐 고등학교, 중학교, 뭐 대학교 할 거 없이 그 당시에 이제 피씨방에서 이 게임이 없으면 피씨방이 안 돌아갈 정도로 아저씨 레인보우 식스 몇 짜리 돼요?
It has become harder and harder for the security forces of individual nations to combat this threat to the safety of their people.
뭐로 시작하는 그런 인사말이 일단 안녕하세요 보다, 보다 먼저 나왔으니까요.
What's needed is an organization with the resources and the authority to fight terrorism wherever it flourishes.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많이 했을 때는 맵 같은 거를, 맵 같은 거를 이제 잘 외웠는데 이제는 게임도 어렵고 이제 다 잊어버리고 그래서 이제 게임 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It would be composed of the best and brightest counter-terrorism experts from every country, and armed with state-of-the-art weapons and equipment. It would operate in absolute secrecy, its existence known only to the most senior government officials.
자, 사실은 이제 레인보우 식스 지난번에 올려서, 어, 뭐, 그 영상을 이제 올렸었는데 이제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It would attack swiftly and silently, cutting off the head of the viper before it had a chance to strike. Such an organization already exists.
자, 그러면 게임 하면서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Its code name is Rainbow.
일단 영상을 보실게요. 자, 일단은 게임을 실행을 하는데 얘가 이제 기본적으로 더블유에이에스디 컨트롤이 아니라서 제가 조금 바꿔놨어요. 이렇게 잘 바꿨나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거 이로 바꾸겠습니다. 요거 이로 바꾸고 마우스 shift, 그 다음에 run을 shift로 하고 셔틀을, shuffle을 right mouse 이걸로 하죠. Accept. 자, 일단은 게임을 시작을 해볼게요. 지난번에 하던 게 있어서 두 번째 미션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 두 번째 미션이 정글인 것 같은데
Operation Cold Thunder. Hutu rebels have captured a research outpost in the Congo run by the Horizon.
어, 이것도 어려워가지고 그때 하다가, 아이고 죄송해요. 하다가 어, 그쯤에서 멈췄어요. 진행이 안 돼서. 자, 일단은 정글로 갑니다.
이것도 혼자서 람보 안 돼요. 해보니까. 이거 night vision은 없나? 자, night vision이 없네요. 자, 동체 시력으로 동체 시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지하실. 어이구, 고맙다, 팀. 이래서 팀으로 자, 일을 하는 거죠. 자, waiting for order 하지 말고 빨리 너희들이 알아서 움직여 줘요. 자, 친구가 여기서 누웠는데 그냥 애들이 막 움직이고 가죠, 딴 데로. 어, 아니구나. 잡아줬구나. 고마워. 미안해, 오해했어, 얘들아. 어, 그래픽이 아주 옛날 그래픽이라 눈이 빠질 것 같아요. 뭐가 뭔지 안 보여서. 아니, 좀 비켜줬으면 좋겠네. 비켜, 에이아이야. 가라고 좀. <laughs> 아이, 갇혔다. 자, 치우고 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어차피 못 깰 거니까. Need backup. 예전에 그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멀티를 처음 하는데 딱 어떤 애가 이 그 저기 뭐야 머신 이게 저기 뭐야 이 이 이 요, 요런 비슷한 총, 요걸 뭐라 그러죠? 요런 총을 가지고 방패 하나 딱 들고 need backup 이러면서 아 영어로 보이스 채팅으로 말하면서 가는데 그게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깜짝이야. 오휴, 니네 또 이런다.
아니, 비켜줘 알았으니까. 아, 괜히 장전만 해야 되잖아요. 오, 무서워. 야, 씨. 기다리고 있으면 어떻게 이겨 이거를. 자, 그러면은 자, 우리에겐 비장의 무기 수류탄이 있어요. 야, 쟤 하나 잡으려고 수류탄을 써야 돼? 야. <laughs> 아유, 어려워 죽겠네. 자, 메인 메뉴로 가서 여기 원래 미션부터 한번 해볼게요. 원래 미션 못 보신 분들 있을 테니까. 예, practice mission으로 해서 원래 미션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첫 번째 미션이죠.
Operation Steel Wind.
이것도 어려워요.
Earlier this year.
아니, 뭐 이거를 다 팀이 다 어디 가고, 아니 다 팀이 어디 가고, 아, 이게 practice mission이라서 그렇구나. 자, 그러면은 요거, 요거 지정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쓰리디 view로 하면은 전혀 볼 수가 없죠. 자, 지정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red도 지정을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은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로 가고, green은 얘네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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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서 들어와서 여길로 가고, gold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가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 볼게요. 자, 뭐 망할 수도 있어요. 이거 뭐 제가 작전 지휘 사령관도 아니고. 자, 일단 문 따고 들어가야죠. 문 열면 바로 있네요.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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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Man down, man down. Need some backup now.
난리가 났구나.
Threat neutralized.
자, 요 맨션이,
Man down. Need some backup now.
자, 요 맨션이 이렇게 있어요. 아, 그래도 요거는, 요거는 깨고 가야지, 그쵸? 아, 근데 못 깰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어, 길도 모르겠다, 이제.
Waiting for orders.
얍. 인질이 어디 있었는데. 그냥 발각되면 죽더라고요, 이거 게임이. 요 인질님 그냥 계시고. 도어고요. 어휴, 있는지도 몰랐어요. 어, 여기는 뭔데 이렇게 또 문이 안 따지죠? 그래도 아직은 안 죽고 버티고 있습니다. 인질도 안 죽었고요. 자, 사다리 그래픽이 어휴, 그냥 텍스처예요. 어, 무슨 동네가 사일런트 힐 같아요. 어씨, 저 문 뒤에 사람 있다.
Waiting for orders.
빨간 거죠. 빨간 거, 시뻘건 거 저거. 자, 이거 처리했고요.
자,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왜냐? 안 되니까. 아이고. 아우, 또 저까지 또 언제 올라가요? 일단 문을 따고. 거의 다 죽인 것 같은데, 그쵸? 아, 음악이 너무 무서워요, 좀 이게. 아, 그쵸. 마지막 한 놈이었어요. 자, 그래도 첫 번째 미션은 좀 해봤다고 좀 깰 수는 있네요. 자, 지금까지 레인보우 식스였고요. 옛날 생각 좀 나셨어요? 자, 그 다른 영상으로 레인보우 식스 로그 스피어도 올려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제가 좀 게임을 잘해서 좀 이렇게 그 멋들어지게 좀 플레이를 해서 좀 답답함이나 뭐 이런 걸 해소를 해드리고 싶은데, 아, 이 본능적으로 게임을 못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 자, 지금까지 마데꾸였고요. 게임은 레인보우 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